반갑습니다. 진영준입니다. 정글을 잘하려면 무슨 능력이 필요할까요? 5가지를 딱 정해서 오각형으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바로 전라인 롤 이해도입니다. top은 bottom을 할 줄 몰라도 게임하는데 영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정글은 모든 라인에 지속적으로 개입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모든 라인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정글을 시작할 때도 굉장히 수월했던 이유가 저는 모든 라인으로 다 다이아를 달아본 다음에 시작했기 때문에 이해도 됐고요. 뭐 예를 들면은 서포터는 원딜이 없으면 로밍을 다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타이밍을 읽고 나서 서포터가 혼자만 있네 이러면은 서포터가 돌아다니겠죠. 걔를 이용해서 상대팀 정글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미드가 라인을 밀고 뭔가 하고 싶어해. 그러면 같이 데려가서 bottom 4인 다이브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모든 라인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은 정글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정글은 특별하게 이게 필요합니다. 자, 두번째 맵리 능력입니다. 딱 비유해드리자면은 그 방탈출 해보셨죠? 거기서 힌트 같은 거예요. 아, 근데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있을 수 있겠다. 예, 게임 승리를 위한 재료 같은 겁니다. 내가 맵을 자세히 자주 보면 볼수록 할 거리가 생기고 정확한 근거가 생깁니다. 물론 맵리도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보고 생각을 해야겠죠. 어? top이 빅 웨이브네? 끝이 아니라 여기서 다이브를 칠까? 상대 정글이 올 것 같은데? 그럼 내가 그거만 막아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리가 생긴다는 거죠. 한마디로 맵리는 맵리만 잘해서 좋은 게 아니라 맵리랑 같이 뭔가 따라와야 되는 겁니다. 판단력이라든지. 맵리라는 걸 쉽게 설명해 드리면은요, 맵리는 단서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인이네 집에서 피 묻은 칼 한 자루가 발견됐다. 단서만 얻은 거예요. 피 묻은 칼 한 자루를 발견한 거고, 제인이가 범인인지 아닌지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의 판단력으로 들어가는 거고, 맵리는 그냥 단순한 단서 찾기다. 그렇기 때문에 맵리도 정말 중요한 능력이다. 맵리를 그럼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쉔 천판만 하고 오십시오. 네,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쉔을 천판해가지고 그런지 맵리 능력이 제가 상당히 뛰어난 편입니다. 아, 근데 쉔 천판할 수도 없고 참. 자, 세 번째는요, 판단력입니다. 제가 이걸 잡으려고 정글 공식을 만든 겁니다. 사람들이 판단 능력이 잘 안 쓰니까 상대가 밑에 있으면 내가 뭘 해야 될지 판단을 잘 못해요. 상대방이 밑에서 이득을 보고 있네. 상대팀 bottom에서 갱킹을 가서 성공했네. 그럼 나는 위에서 카정을 간다든지 전령을 친다든지 이런 식으로 빠르게 판단 능력이 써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게 없다 보니까 제가 그걸 정글 공식으로 만든 거거든요. 판단력은요, 암기해도 됩니다. 그냥 알고리즘처럼 A라는 일이 나오면 B라는 행동을 한다. 이런 식으로 암기만 해도 충분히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노력으로도 충분히 메꿀 수 있다. 그냥 제 정글 공식 영상 보신 다음에 내가 이번 판에 내가 뭘 지켰지? 그거를 보고 그거를 몸에 배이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몸에 배이게 해야 돼요. 자동적으로 숨 쉬는 것처럼. 자, 네 번째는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있어 보이는 행동들, 무빙, 스킬 분배 이런 것에서 자신감이 나오고 상대방은 그거에 움츠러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니달리가 계속 카정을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움츠러듭니다. 사실은 카정을 오면은 그럼 난 밑에 쪽으로 가서 카정을 치면 됩니다. 근데 그걸 못하고 움츠러들어요. 왜냐면 쫄았거든요. 무서우니까.
정글에 있어서 이 자신감이라는 건요, 심리적인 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상대 정글이 다이아라는 걸 알았어요. 난 실버인데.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본신력이 안 나와요. 모든 행동들이 과도하게 신중해집니다. 그리고 상대 정글에게 한 번만 말려도 어떻게 여기까지 생각했나봐. 역시 다이아야. 난 못 이겨. 아, 너무 잘한다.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감 같은 경우는요, 이거는 멘탈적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연패를 하고 이러면은 자신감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정글하기가 힘들어져요. 멘탈이 안 좋아지고 피곤해지고 이러면은 그래서 정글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신감. 다섯 번째입니다. 피지컬입니다. 저는 피지컬을 늘릴 수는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니달리를 1000판 한 거랑 100판 한 거랑 차이가 많겠죠. 근데 100판 한 거랑 1000판 한 거랑 차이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것처럼 어느 정도 딱 기본 능력치에 올라가면은 더 이상 안 늡니다. 기본적인 그 챔피언의 숙련도만 익히면은 더 이상은 안 늘어나요. 한계가 확실히 보입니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1대1이나 2대1 갱킹 갔을 때 교전 있죠. 이런 건 뇌지컬 같아요. 그냥 사람 숫자가 적으니까 스킬을 어떻게 분배할지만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 이건 뇌지컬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자르반이 애쉬랑 하이머딩거 상대로 지금 갱킹을 가고 있습니다. 2대1 상황이죠. 그럼 내가 여기서 어떻게 스킬을 분배해야 될까요? 일단 애쉬한테 EQ를 쓰는 건 확실하겠죠? 여기서 EQ를 맞추고 못 맞추고는 이걸 피지컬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조금만 집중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EQ를 썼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 여기 부시 안에 하이머딩거가 있거든요. 하이머딩거가 여기서 무슨 행동을 할까요? 당연히 수류탄을 쏘면서 자르반을 스턴을 먹이겠죠. 그러면 자르반은 그 스턴을 어떻게 피할 수 있죠? 자르반의 궁극기를 사용하면 저지불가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하이머딩거의 수류탄을 궁극기의 저지불가로 씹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저는 이때 반응이 안 돼가지고 그걸 못하지만 이거는 피지컬일 수 있어요. 반응 속도. 하지만 이렇게 설계하는 거는 뇌지컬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는 순간적으로 내가 만약에 하이머딩거의 수류탄을 궁극기로 내가 씹지 못했다면 애쉬만 잡고 점멸로 바로 나간 다음에 하이머딩거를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한 거고요. 저는 1대1, 2대1 교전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피지컬이라 생각 안 하고 오히려 머리로만 생각만 잘 해두고 있으면은 애쉬 EQ 맞추고 하이머딩거의 폭탄이 날라오면은 내가 궁을 써서 그걸 저지불가로 막아야지. 이 정도 생각은 뇌지컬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은. 그럼 어디서 피지컬이 중요할까요? 당연히 한타겠죠. 이게 2대2부터 3대3, 4대4 한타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영역은 피지컬입니다. 암만 이게 뇌지컬로 굴리려고 해도 이 순간적인 그 짐승 같은 판단력은요, 머리로 딱딱딱 생각이 잘 안 나요. 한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한타는 완전 피지컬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이 매혹을 맞았는데 이걸 E로 씹었네요. 이거는 1대1 상황이니까 오른도 충분히 반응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음 그랩입니다. 이번에는 오른이 저지불가, 저 W로 반응을 했네요. 이제 오른이 씹을 수 있는 스킬이 있나요? 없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징크스가 지금 딜을 하고 있죠. 우리 팀이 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상대팀은 딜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러면 여기서 오른이 쳐맞고 있죠. 근데 여기서 제가 애쉬한테 맞을 필요가 있나요? 애쉬한테 맞을 필요가 없죠. 오른만 지금 때리고 있으면 되는데 제가 왜 여기서 맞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만 조절해주면 됩니다. 애쉬가 징크스를 때리지 못하게 딱 이 정도 거리만 조절해주면은 충분히 안 맞으면서 오른을 잡아낼 수 있죠. 자, 이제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우리 팀 애들도 오른을 잡았으니까 다음 걸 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쏜살같이 들어갑니다. EQ궁을 쓰고 평타를 동시에 써가지고 애쉬한테 데미지를 입혔죠. 그리고 아리도 바로 호응해주려고 이쪽으로 들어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사일러스가 다시 제 궁극기를 먹은 다음에 저한테 궁을 썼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밑에다가 깃발을 박아놨죠? EQ궁을 썼으니까. 그러면은 아까 그 깃발을 이용해서 사일러스한테 EQ를 써주고요. 그리고 다음 EQ를 돌아가지고 나머지 마무리해주고. 이런 한타는 뇌지컬로 안 되죠? 거의 피지컬이고 아주 그냥 짐승 같은 순간적인 반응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타는 피지컬이다. 롤을 수백 번 수천 번 한다고 해서 이런 한타력을 늘릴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전 티어를 올리기가 힘들어요 이러신 분들은 정글로 올리세요. 왜냐하면 5가지로 이렇게 분배가 되잖아요. 피지컬은 5가지 중 하나일 뿐이에요. 충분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1대1, 2대1 이런 거는 전 뇌지컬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나는 피지컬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저는 뭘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제가 추천해드릴 수 있죠. 고점이 높은 챔피언 아무거나 하시면은 티어가 확 오릅니다. 고점이 높은 스킬을 많이 갖고 있으면 좋아요. 근데 고점이 높다는 게 뭘까요? 예를 들면은 말파이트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파이트 Q, 초코파이 굴리는 거 있죠? 그거 언제 써요? 그냥 라인전에서 그냥 굴리는 거죠. 그럼 말파이트 W는 언제 써요? 평 W 평 아니에요? 끝이죠. 말파이트 E는 언제 써요? 그냥 뭐 챔피언이랑 붙으면은 땅바닥 때리면 공격속도 느려지고 웬만하면 뭐 원딜 앞에서 쓰는 게 뭐 좋을 정도? 그 정도가 끝입니다. 그러면 QWE는요, 상황이 완전히 정해져 있어요. 내가 암만 잘한다 해도 이것들로 실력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궁극기 보세요. 궁극기는요, 무궁무진하죠. 내가 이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게임이 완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고점이 높은 스킬이에요. 이런 스킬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챔피언은 고점이 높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녹턴 볼게요. 녹턴은요, Q 이거 언제 써요? 그냥 카페 깐 다음에 그냥 때리는 거죠. 공포는 언제 쓰나요? 이 스킬 그냥 붙으면은 공포 쓰는 거죠. 뭐 다른 경우의 수가 있나요? 없어요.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있죠. W랑 궁극기. 얘네들은 어떻게 내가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스킬을 쓰느냐에 따라서 고점이 너무나도 달라집니다. 이걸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갈리는 거예요. 녹턴은 말파이트보다는 고점이 좀 높겠네요. 그럼 리신은 어떨까요? 아, 노답이죠. 그냥 와, 너무 어려워요. 심지어 얘네들은 분배까지 해야 돼, 서로. Q랑 W를 이은 다음에 궁극기를 이은 다음에 너무 어렵죠. 이게 고점이 엄청 높은 챔피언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피지컬이 높다면은 고점이 높은 챔피언 하시고요. 아, 선생님 저는 고점이 낮은 챔피언 해야 될 것 같아요. 피지컬이 너무 딸려요. 이러면은 최대한 그런 스킬들이 없는 챔피언을 고르는 게 낫겠죠. 자, 지금까지 이 5가지 잘 알아봤습니다. 전라인 롤 이해도, 맵리, 판단력, 자신감, 피지컬. 이 5개가 정글을 잘하는데 가장 필요한 것 5가지라고 생각합니다.